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우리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무더위는 최정점을 지나서 이제 가을을 향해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으로 선선해지고 또 습도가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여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우리가 이제 가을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스가랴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에 있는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는데 나는 마치 잠에서 깨어난 사람 같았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보느냐고 묻기에 내가 대답하였다. 순금으로 만든 등잔대를 봅니다. 등잔대 꼭대기에는 기름을 담는 그릇이 있고 그 그릇 가장자리에는 일곱 대롱에 연결된 등잔 일곱 개가 놓여 있습니다. 등잔대 곁에는 올리브나무 두 그루가 서 있는데 하나는 등잔대 오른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등잔대 왼쪽에 있습니다. 나는 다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었다. 천사님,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에게 그것들이 무엇을 가리켰는지 모르겠냐고 묻기에 천사에게 모르겠다고 대답하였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해 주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는 평지일 뿐이다. 그가 머릿돌을 떠서 내올 때에 사람들은 그 돌을 보고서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고 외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스룹바벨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으니 그가 이 일을 마칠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만군의 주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시작이 미약하다고 비웃는 자가 누구냐? 스룹바벨이 돌로 된 측량추를 손에 잡으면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다. 이 일곱 눈은 내 온 세상을 살피는 나 주의 눈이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스가랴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벨론에 의해서 무너졌던 성전을 다시 재건하도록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들을 기록해 놓은 게 이 스가랴서입니다. 다른 말씀도 있지만 일차적으로는 성전 재건을 격려하는 것이 이 말씀의 중심 내용입니다. 스가랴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전반부에 해당되는데 이것에는 여덟 가지 환상이 나오죠. 어, 어제 읽었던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네 가지 환상이 나왔었습니다. 바로 어, 성전을 재건하게 될 어, 주역들이죠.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였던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대한 환상들이었습니다. 오늘 읽는 사 장, 오 장, 육 장, 특별히 오늘 사 장 읽어드리는 환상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여호수아와 함께 바벨론 포로지에서 페르시아가 해방시켜주자 포로들이 이끌고 일 차로 예루살렘에 귀환하는 데 있어서 예루살렘 총독으로 파견받았고 또 정치 지도자로서 역할을 했었던 스룹바벨에 대한 환상의 내용입니다. 스룹바벨은 유다, 남유다의 왕이었던 여호야김 왕의 손자에 해당되는 왕족이었고, 그는 아, 포로민들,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아, 존경받았던 그런 인물이라고 아, 유대 역사를 기록했었던 아, 요세푸스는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스룹바벨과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페르시아에 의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던 사람들이 해방되죠. 그리고 이듬해인 주전 오백삼십칠 년에 포로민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귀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제일 먼저 성전 재건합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 무너뜨려 버렸기 때문에 스룹바벨이 정치 지도자로서 또 예루살렘 총독으로서 이끌고 또 종교적으로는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이끌어서 이 성전 재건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께서 성전 재건을 시작했을 때 주변 민족들이 계속 방해를 놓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왕실에다가 투서를 해서 성전이 재건이 되면 저들이 또 페르시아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투서를 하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짓고 예루살렘 성을 건축을 하게 되면 그러면 그 지역의 패권이 유대인들에게 넘어갈까 봐 그렇게 걱정을 하고 견제하느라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그들은 여전히 페르시아 식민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파괴됐던 예루살렘은 황량했습니다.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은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솔로몬 때보다 훨씬 적은 작은 성전을 재건하는 거지만 그들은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주변의 반대와 또 경제적인 이런 사정들 때문에 아, 그 성전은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시작이 되었지만 십육 년간이나 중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주전 오백이십 년에 재건이 되게 되죠. 재건이 이제 된 지 몇 달 지났을 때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재건됐을 때 여전히 그걸 시작하는 사람들은 마음에 의혹이 있었습니다. 또 이, 이런 반, 주변 민족들의 반대와 또 우리가 돈도 없고 어려운데 이 성전을 마감할 수 있을까? 완공할 수 있을까? 이런 의구심이 있을 때에 바로 하나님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이 예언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너희들이 힘이 없다고, 능력이 없다고 어, 너희들이 실망하느냐? 너희들의 힘과 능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될 것이다. 바로 오늘 육 절에 있는 말씀, 핵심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스룹바벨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렇게 됐습니다. 실망하지 마라.
내가 이것을 이룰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인 스룹바벨을 통해서 특별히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면 칠 절 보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는 평지일 뿐이다. 그가 머릿돌을 떠서 내올 때에 사람들은 그 돌을 보고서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고 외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스룹바벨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으니 그가 이 일을 마칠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만군의 주님께서 너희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시작이 미약하다고 비웃는 자가 누구냐? 스룹바벨이 돌로 된 측량추를 손에 잡으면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기뻐할 것이다. 스룹바벨이 아, 이 일을 해낼 수 있을까? 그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스룹바벨 앞에 있는 큰 산, 그 산은 뭡니까? 여러 방해들과 어려움들이죠. 그것은 평지처럼 되고 문제들은 다 해결되고 스룹바벨이 이 일을 이룰 것이다 라고 격려한 그런 예언의 말씀입니다. 아, 그래서 결국 이 예언대로 어, 이 예언이 있은 지 사 년 뒤에 아, 주전 오백십육 년에 드디어 어, 제이 성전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이 성전 재건을 주도했던 사람이, 시작했던 사람이 바로 스룹바벨이기 때문에 이 성전을 아, 스룹바벨 성전, 제이 성전이라고 어, 부릅니다. 예루살렘의 아, 성전은, 성경에 나, 나오는 성전들은 아, 세 성전이 등장합니다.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그것은 바벨론이 파괴하죠. 그리고 제이 성전은 이 스룹바벨이 주도로 해서 지었던 이 성전, 이것을 제이 성전이랍니다. 이것은 다시 아, 주전 아, 육십삼 년에 로마가 쳐들어와서, 폼페이우스 장군이 쳐들어와서 그것을 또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다시 주전 이십 년에 어, 헤롯 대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헤롯 대왕은 유대인을 통치하고 있었지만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그는 유대인의 환심을 얻기 위해서 이 성전을 짓습니다. 이 성전이 나중에 주 육십 년에 완공이 되니까, 아, 주 칠십 년에 완공이 되니까, 어, 그 굉장히, 어, 오래 거대하게 짓습니다. 어, 그래서 이 성전을 어, 헤롯 성전이라고 이렇게 어, 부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성전도 어, 유대인들이 전쟁을 일으켜서 에이디 칠십 년에 어, 티투스 장군, 우리 성전 디도라 나오죠. 어, 무너지고 맙니다. 지어진 지, 지어지고 나서 바로, 어, 무너지고 마는 그런 비운을 겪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배울 것은 뭡니까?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실 바벨론 포로에서 왔을 때에 주변의 반대와 또 재정적 어려움 때문에 성전을 짓기가 어려웠었죠. 그리고 마음에 우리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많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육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성경에 하나님의 일을 했던 사람들, 그리고 역사 속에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뜻을 실천했던 사람들은 모든 것이 갖춰진 상황에서 했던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마치 어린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는 것 같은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골리앗을 이겼던 다윗의 힘은 그가 물매로 돌로 골리앗을 쳐서 이기지만 그런 용기를 내게 한 것, 그것은 뭐였습니까? 믿음이었죠. 그런 거대한 장수 앞에서 전쟁 경험도 없고 전투 경험도 없는 다윗이 바로 갑옷을 쓰고 있고 투구를 쓰고 있는, 그래서 미간만 나와 있는, 바로 이, 눈과 이마가 나와 있는 그 부분을 돌로 맞추려었으면, 물매를 던져서 맞추려었으면 굉장히 집중해서 떨림이 없이 던져야 맞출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떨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집중할 수 있었고 하나님 그를 도와주심으로 그 일을 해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정말로 적은 무리가 핍박을 받으면서 어려웠지만 바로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힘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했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그런 핍박을 무릅쓰고 세계의 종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항상 힘에 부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 저런 일 내게 닥친 일들을 해결할 때 힘이 붙일 때가 있고 불가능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 기도하고 용기를 내십시오. 내 힘으로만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면 우리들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소명들을 우리는 해낼 수가 있고 또 승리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주변의 반대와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저들이 성전을 재건하기 힘든 상황에 있었지만 저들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너희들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내 영으로 될 것이라는 하나님 말씀 믿고 나아갔을 때에 그 예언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성전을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런 약속을 믿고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때로는 힘에 부칠 때도 있지만 믿음과 기도로 우리의 삶을 살아내고 하나님의 소명을 완성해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저희 믿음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